여왕벌 키우기. 이충하기. 벌통수를 늘리기 위해 여왕벌을 키우는 과정입니다. 인공왕대 틀을 준비합니다.
이제 봉판을 가져오거든.
전문가님을 모시고 이충 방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무슨
반자동 이충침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인벌방에 난을 갖다가
꿀벌방에 있는 난을 꺼내서 인공왕대에 집어넣어주는 작업입니다.
이 상태에서 이게 반자동 이충침인데 벽을 들어가 가지고 딱 해서 다시 벽 쪽으로 빼내는 거예요. 근데 이제 들었다면은 신속하게 가운데로도 빼내도 되는데 잘못하면 이쪽이 걸린다고. 이해됐지?
고난도 숙련이 필요하군요.
유충이 이제 가운데 있잖아. 가운데 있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집어넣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빼내면 돼요. 근데 원래는 이제 중앙에서 빼내는데 잘못 빼내다 여기 걸린다고. 유충이. 그러면 그거를 빼내면은 여기서 이제 빼냈잖아요. 빼내면 다시 여기다 넣을 때도 가운데다, 정 가운데다가 넣어서 넣으면 돼요. 이렇게. 이때 이제 요거로 여기에 붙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요거를 놓고 그대로 저기 하면 되는 거야.
이제 진짜로 봉판을 가지고 도전합니다. 양봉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진지하게 배우고 있습니다.
뺀다고 생각해야 돼. 그래서
유충이 보이나요? 인공왕대 키우기. 이충한 인공왕대를 벌통에 넣어줍니다.
가까이 와서
벌통안 꿀벌들은 여왕벌이 자랄 방으로 인식하고 열심히 키우게 됩니다. 10일 뒤 플라스틱 인공왕대에는 성공한 여왕벌집이 몇 개 없네요. 나무로 만든 인공왕대는 그런대로 성공적입니다. 교미상 만들기. 만들어진 여왕벌집을 새로운 벌통에 넣어줍니다. 여왕벌집을 조심스럽게 떼어냅니다. 새로 만든 벌집에 넣어줍니다.
이제 새로운 벌 군집이 탄생했습니다. 무럭무럭 세력이 커지기를 바랍니다.